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만 더 추가할게. 음, 간접 높임법이라고 해. 어, 얘는 주체 높임의 일부야. 주체 높임, 객체 높임, 상대 높임을 어느 정도 익숙하게 공부한 후에 어, 이 주체 높임의 간접 높임을 추가로 공부하도록 해. 어, 내가 주체 높임을 할 때 주체는 대부분 주어지만 꼭 주어가 아닐 때도 있다고 했었어. 어, 이게 그 사례인데, 음, 이 주체의 소유물, 신체 일부 또는 생각, 뭐 그런 것들이 주어가 될 때 높이는 방법이야. 예시를 보면은 막상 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음, 고양이가 아프다. 어, 쉽지? 근데 이거를 또 할머니로 바꿔볼게. 음, 기억나지? 주체를 높이는 방법. 이 주어 자리가 높임의 대상일 땐 일 번 주격조사 깨서를 사용해서 높인다. 그리고 이 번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를 사용해서 높인다. 그리고 삼 번 특수 어휘를 사용해서 높이는 방법이 있었지. 이게 우리가 배운 그냥 주체 높임이야. 근데 여기서 간접 높임으로 한번 해볼게. 음, 어, 이번엔 뭐가 달라? 할머니가 아픈 게 아니라 할머니의 발, 즉 이 주체의 신체 일부분이 주어가 되고 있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관형격 조사를 사용해서 할머니의 발이 라고 해도 되고, 할머니께서 발이 이렇게 뭐 서술절을 사용해서 표현해도 괜찮아. 어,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이 뒤에가 달라진다. 할머니께서 발이 아프시다. 이런 식으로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를 활용해서 사용하는 방식은 가능하지만 어, 할머니께서 발이 편찮으시다. 이렇게 용언의 특수 어휘를 사용해서 주체를 높이는 방법은 사용할 수가 없다. 어, 이상하지? 우리 지금까지 맨날 썼잖아. 어, 우리 할머니께서 발이 편찮으셔. 근데 이 문법적으로 규정된 내용과 이 언중들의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이런 대화의 방식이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많아. 뭐 이를테면 우리가 행복하자, 건강하자 이렇게 많이 쓰잖아. 어, 근데 행복하다와 건강하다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청유형 뭐뭐 하자 이렇게 사용할 수가 없어. 음. 뭐 이중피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 우리 평상시에 뭐 잊혀지다, 어, 뭐 잊혀진 계절, 뭐 잊혀지지가 않아, 뭐 믿겨지지가 않아, 뭐 소개시켜줘, 뭐 이런 식으로 잘못된 피동이나 사동의 표현들로 사용하지만 일상에선 뭐 잘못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살지. 음, 너무 자연스럽게 어, 그런 거에 뭐 일부라고 생각하면 돼. 평상시에 우리의 생활 안에서 전혀 문제나 지장이 없지만 우리가 시험을 봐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까지 꼭 공부해둬야 된다. 어, 하나만 더 볼게.
음, 고양이가 집에 있다라는 문장을 높여보면 음, 할머니께서 댁에 있으시다. 주격조사 께서, 주체 높임, 선, 어말, 어미, 의시, 체언의 특수어휘, 용언의 특수어휘. 주체를 직접 높이는 방법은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다고 했지. 음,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 주체의 일부분, 생각, 어, 할머니의 고민, 할머니께서 고민이, 이렇게 할머니를 직접 높이는 게 아니라 할머니의 일부분, 어, 이런 개념이 제시가 되면 이렇게 선어말어미를 사용하는 방법까지는 쓸 수 있지만 용언의 특수어휘를 직접 쓰는 방법은 사용할 수가 없다. 어, 체언의 특수어휘는 그대로 사용해도 괜찮아. 이거 말고 맨날 많이 나오는 게 뭐야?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어, 말씀이 계시겠습니다는 안 되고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겠지. 음. 시험에 정말 빈출되는 개념이니까 반드시 이해해서 알아두도록 하자.